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성투에 이바지할 수 있는 기회, 정말 어려운 기회를 다잡아 나아감에 따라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모두 다 동일할 겁니다. 나의 자산의 가치, 이 돈이죠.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으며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를 다잡아 나아간다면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투에 이바지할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이끌어 나아갈 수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으며 내구성이 강한 주식 투자를 어떻게, 어떠한 방향성을 바로잡고 주식 투자를 이끌어 나아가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결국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 특히나 장투에 따르는 시점에 따라 현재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어떠한 사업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으며 그 사업성 가치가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가고 있는지, 아니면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따라 어려운 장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지, 이러한 내구성이 강한 주식 투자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이야기를 나누어 가다 보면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크나큰 복리 효과에 따라 엄청난 기회를 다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누구인가요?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어떻게 보면은 DS팀이라고 하죠. 부회장 삼성 전기 사장단 인사를 통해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원래 기존의 경기현 사장에서 이렇게 좀 교체가 되면서 이제 구원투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사실 답답한 장세를 다시금 긍정적인 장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회에 따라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HBM이라고 하는 고대역폭 메모리, 이 주도권을 찾는데 현 시점에 따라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 AI 시대에 맞물려 메모리 산업의 핵심으로 꼽히고 있으며, 이 고대역폭 메모리 기술력이 기존의 SK 하이닉스에 밀리는 등 그러한 부분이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정영현 이제 어떻게 보면 부문장이 이러한 미래성 가치에 따라서 한 템포 늦춰가는 그러한 주식 투자에 따라 미래성 가치를 두드러지게 이끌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스마트폰, 노트북 이러한 소형 전지에 집중하던 사업 구조를 전기차용 배터리, 에너지 전환 장치, ESS 중대형 전지로 확대를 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긍정적인 요건을 만들어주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떻게 보면 돈을 벌어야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의 증시 형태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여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매출 긍정적인 요건, 영업이익 또한 긍정적인 요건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반도체 생산의 모든 과정을 진행하는 종합 반도체 기업이라고 하는 IDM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꼽히면서 결국 반도체 패키징 사업은 삼성전자의 IDM 역량을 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메리트 있는 부분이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미래 반도체 성패를 좌우할 키로 보고 있으며 최첨단 패키징, 바로 AVP입니다. 이 AVP 관련 개발 조직을 따로 독립시켜 본인 직속으로 배치를 하게 된다면 그동안 반도체 디램 개발 시장, 실장과 메모리 사업부장 이러한 것들을 거치면서 쌓아올린 경험을 토대로 실무에 최적화된 조직 개편을 완성시킬 수 있다는 것이 주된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미래성 가치에 따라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들이 유럽에서 차량용 반도체 경쟁에 나서고 있는 만큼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바로 AI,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대문짝하게 이렇게 그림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 이제 합세를 하고 있는 바로 HPC. 네. 이는 이제 고성능 컴퓨팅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짐에 따라 어떻게 보면 자동차의 첨단 칩에 대한 수요를 늘어나면서 고객사 확보에 주력을 어떻게 보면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사를 늘려 나아가는 것이 삼성전자의 주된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미 현 시점에 따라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 주된 키포인트이며, 차량용 반도체 파운드리 로드맵을 기반으로 고객사 확보에 나서고 있다는 것도 삼성전자의 미래성 가치에 따라 충분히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전동화와 자율주행 도입으로 차량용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는 만큼 대형 고객사들을 잡겠다라는 그러한 전략, 이러한 전략적인 마케팅을 미래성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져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기회를 다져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러한 미래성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 여파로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부분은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플랜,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계획적으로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 또한 무려 2배 이상 끌어올렸다는 것이 결과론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결과를 뽑아낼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하늘과 땅 차이를 볼 수가 있겠고, 그 기회를 다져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미래성 가치는 더욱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으며, 결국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올해 상반기 중국에서 매출 강세를 보인 데에는 중국의 경기부양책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AI 반도체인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가 급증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미래성 가치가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시장의 가치에 따라 무려 30% 이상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최근에 중국 PC 제조업체들과의 클라우드 서비스 공급사들 사이에 있는 미국이 새로운 제재를 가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무려 시장의 가치를 2배 이상 늘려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가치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으며, 한 템포 시간의 주식 투자를 통해 미래성 가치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정말 중요한 소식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봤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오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증시 형태에 따라 너무 크게 생각할 필요 없이 차근차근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런 방향성만 바로잡고 주식 투자를 이끌어간다면 충분히 행복하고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